김용원 의원님 밥 드셨어요?
네.
식사도 하셨습니까?
네.
네. 근데 아까 인권위원장 도전에 관해서 이충상, 김용원 두 분이 이야기는 나눴는데 상의하진 않았다 그러셔가지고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이야기는 나눴는데 상의하지 않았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밥은 먹었는데 식사는 안 하셨다 뭐 이런 뜻입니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야기를 하셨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상의를 안 하신 거예요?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인권위원장 도전에 대해서
인권위원장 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기보다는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여쭙는 겁니다. 인권위원장 도전에 대해서 두 분이 이야기 나눴다고 얘기하셨어요, 오전에. 근데 상의는 안 하셨다고 했거든요.
인권위원장의 임기 만료와 어, 후임 인권위원장의 임명 절차나,
아니요, 잠시만요. 인권위원장 두 분이 동의하시, 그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 상의하셨냐 그랬더니 이야기는 나눴는데 상의하지 않으셨다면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인권위원장 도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다는 취지로 말씀드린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예.
그래서 그런 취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요, 잠시만요.
잘못 들렸다면 예.
자, 송두환 위원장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서미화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지난 팔월 인사혁신처 모집공고 통해서 임용 후보자 채용 절차 모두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십 개월간 대통령이 이유 없이 임명하지 않으면서 국민들이 피해를 받고 있는 현실이 수치로 드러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반인, 혹시 이, 이렇게 국가인권위원회의 임명을, 채용과 임명을 그 이유 없이 대통령이 지체하거나 이충상, 김용원 반인권 어, 독직 인권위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런 분들을 임명하는 게 혹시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가인권위원회를 망가뜨리려고 작정하고 벌이는 일은 아닌가라고 의심을 해보는데요. 왜 이러시는 걸까요, 인권위원장님?
전 뭐 아직 그렇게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여러 가지 가능성을 놓고 항상 생각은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 가능성 중에 하나일 수 있나요? 대통령께서 인권위원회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가능성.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 그 범위 안에는 뭐 있는 것 같습니다.
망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답변하지 마세요.
아주
김용원 의원에게 물은 게 아닙니다. 저 답변 중지시켜 주십시오.
국가인권위원장의 할 말이 아니라고
김용원 의원님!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김종훈 의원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태도 취하시면 안 됩니다.
잘 알겠습니다.
묻는 말에만 답변해 주시고요.
예.
간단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용원 인권위원회의 발언의 태도는 아까 위원장님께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태도뿐만 아니라 발언의 표현도 대단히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 우리 신장식 의원님이 인권위원장님에게 질의하고 답변을 듣는 과정에서 끼어들어서 막말입니다라고 했는지 망발입니다라고 했는지 대단히 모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제가 육선 국회의원 하는 동안 많은 증인과 또 기관, 임석한 기관들을 어, 질문도 촉구해보고 답변도 들었지만 이 같은 일은 지금 처음 겪는 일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회의를 중단하시고 우리 위원들끼리 논의를 좀 하게 해주십시오. 그냥 지나가면 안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장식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취지인데요. 송두환 인권위원장님께 그 질의하는 동안 아까 김용원 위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말이라고 한 건지 망발이라고 한, 한 건지 뭐 맞지 않는 말이라고 한 건지 좀 불분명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는지부터 좀 확인을 하고 어, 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정리할까요? 음.
방금 한 말은.
네, 잠시 예, 원활한 의사진행을 위해서 잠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예, 고민정 의원님.
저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을 조금 전에 봐서요. 어, 도저히 국회를 지금 우리가 정상적으로 질의응답 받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위원장님. 어, 위원장님께서는 늘 국회 의석을 정돈하라고 얘기를 하시는 이유는 국회라는 공간은 물론 때론 질의하면서 설전이 오가기도 하지만 서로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 또 국민이 다 보고 있다는 전제하에 무언가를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아까 정회 시간에 김용원 위원께서 어, 이 인권위원장에게 소리 지르고 손가락질하고 여기가 무슨 싸움판입니까? 서로 다른 의견이 있으면 인권위에 가서 하시든 밖에서 하시든 최소한 이 국회라는 공간은 벗어나셔서 무엇을 하든 거기까지는 저희가 타치할 수 없지만 국회라는 이 신성한 공간에서 김용원 위원의 이 인권위원장을 향해서 했던 그 발언과 태도들은 저는 국회의 일원으로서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더 이상의 질의응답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김용원 위원의 퇴장을 요구하고 또 다음번 상임위에서는 증인으로 출석시켜 줄 것을 위원장께 요청드립니다.
저도 막말 또는 망발이 잘 구분이 안 됐는데 속기록상 망발이라고 표현했다는 건 본인의 사과 여부를 떠나서 대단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설마 망발이라고 했겠어? 막말이라고 했지 않을까? 저는 조금 그 발언의 수위를 어, 저 나름으로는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어느 경우든 본인의 사과 여부를 떠나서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또 더군다나 어, 아까 존경하는 고민정 의원 말씀처럼 정회라는 것도 이후 회의가 속개되는 걸 예정하고 어, 회의 절차상 잠시 정회하는 국회 공간인데 회의, 회의, 회의라는 하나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기관들도 다 임석해 계신 가운데 어, 정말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는 식으로 위원장을 향해서 있을 수 없는 모욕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인권위원으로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모습일 뿐만 아니라 그런 광경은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김용원 위원이 아까 제가 녹음을 그 틀어서 들려드리면서 목소리 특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들으면서 양심에 좀 찔리겠지라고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또다시 우리 존경하는 신장식 의원님 말씀일 땐가요? 어, 뭐라고 그런 말을 했느냐 확인을 했더니 악마의 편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김용원 의원의 목소리, 육성 목소리를 확인을 시켜드렸지만 어, 이것은 그 우리 간사위원님 말씀처럼 증인으로 채택하지 않으면 수시로 어, 거짓 위증을 하거나 부정을 하거나 또는 악마의 편집이라고 적극적으로 왜곡을 하거나 하기 때문에 국회에서도 전혀 반성치 않은 이 태도를 본다면 인권을 다루는 인권위원으로서 인권 감수성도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국민 대하기를 어, 아주 그 우습게 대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 발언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지우기 위해서도 그냥 발언을 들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 이후 반드시 증인으로 선서하고 증언으로서 청취해야지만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이후 증인으로 이 자리에 다시 불러 세우기를 어, 건의드립니다.
지금 회의록을 보았는데요. 네, 김용원 상임위원이 망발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하는 어, 의사록을 분명하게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정회 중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여러 우리 위원님들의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들어보았을 때 어, 김용원 상임위원이 이 자리에 앉아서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 자리에서 더 이상 발언을 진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참석하지 못했던 이충상 상임위원과 김용원 상임위원을 증인으로 채택해서 다시 충분히 이야기를 들을 시간을 갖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김용원 상임위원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네, 퇴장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지금 퇴장해 주십시오.